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칠월 육일 수요일 오늘의 밥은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로 오 장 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습니다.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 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종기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우리가 굳게 잡을 분은 예수님이시요, 우리가 굳게 믿어야 할 분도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안에 소망이 있고 예수 안에 우리 인생의 답이 있습니다. 비록 우리 인생 가운데 불의한 일을 당할 때도 있고 또 내 뜻대로 되지 않아 답답할 때도 있고 또 나의 죄로 인해 너무나도 부끄럽기도 한 삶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날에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드러납니다. 오늘 본문 앞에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유명한 말씀이 있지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마지막 날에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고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또한 그렇게 되면 참 부끄럽겠지요. 우리 모든 것이 드러난다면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이 드러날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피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믿는 자에게 구원의 은총, 사죄의 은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구원과 사죄의 은총을 경험하며 마지막 날뿐만 아니라 오늘도 내일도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굳게 잡고 나갈 때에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십오 절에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예전 개역 성경에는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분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의 아픔을 다 경험하시고 아신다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으로서 지적으로 아신다는 것이 아니라 인간으로 오셔서 인간의 고통과 아픔을 다 경험하셨고 그 경험으로 우리를 이해하시며 위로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냥 또 위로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우리 삶 가운데 때를 따라서 도우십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여러분, 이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지금 나의 삶에 어려움이 찾아오고 원치 않는 상황이 발생한다고 하여도 우리 예수님이 지금 나를 붙드시고 돕고 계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이 도움은 인간의 도움이 아니라 전능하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으로서의 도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아론을 따른 인류 혈통적 제사장 계열의 예수가 아니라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 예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멜기세덱은 신비의 인물입니다. 그 족보도 모르고 성경에서 나오는 내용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롯을 구하고 돌아올 때에 아브라함이 십일조를 드린 인물입니다. 멜기세덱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약에서 예표하는 인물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제 생각에는 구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약의 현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 예수님은 아론의 반차를 따른 구약의 레위 지파를 따른 혈통적 형식적 인간의 한계가 있는 제사장의 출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스스로 이 땅에 오셔서 육체로 십자가의 제물이 되시고 대제사장이 당신께서 되셔서 하나님께 직접 제사를 드리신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긍휼하심을 받았습니다. 즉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 하반절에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저는 이 말씀이 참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장래의 구원만을 보장한 것이 아니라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때를 따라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비록 어려운 일을 만나고 인생에서 실패처럼 보여도 우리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려운 일도 세상적으로 볼 때 실패처럼 보이는 일이 있어도 우리 인생은 결코 실패가 아니요 고아처럼 버려진 인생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이 사실을 모르고 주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때를 따라 은혜 베푸신다는 사실을 모르고 우리가 낙심에 빠지고 불행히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데 모른다는 것이죠. 우리가 줘도 못 먹나라는 말을 하듯이 하나님이 함께 하셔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을 복으로 모르고 현재의 상황과는 다른 상황을 항상 갈망하면서 불행을 느끼고 불만을 느끼고 힘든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 바뀌는 것도 있지만 삶의 현장을 그대로, 삶의 현장이 그대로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심령이 천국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삶이 세상적으로 성공해도 기쁨과 평안이 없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안에는 높음이나 낮음이나 많음이나 적음이나 언제나 기쁨과 평안과 풍성함이 넘칩니다. 여러분 믿으시고 주의 은혜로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긍휼을 베푸시고 우리를 구원하셨고 또 때를 따라 십자가 보좌 앞에 나아가며 주님을 깊이 묵상하는 자에게 때를 따라 주의 은혜를 베푸시는 것을 믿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형편과 상황을 뛰어넘어 언제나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행복한 우리 사랑하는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언제나